정동진의 위쪽에 있는 바로 이곳 괘방산입니다. 해발 삼백사십오 미터의 나지막한 정동진의 뒷산이기도 하죠.
여기서 보니까 이 뒤에 산이 굉장히 지금 높은데 이 산은 어떤 산입니까?
네. 괘방산.
개, 개방.
네, 괘방산.
근데 이 괘방산이 이 정동진에서 좀 중요한 의미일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우리가 여기 주민들이 땔감이 없었어요.
네네네네. 아하.
그럼 저기 올라가면 땔감도 많고 또 산이 커서 모든 게 저기 풍부하게 있는 것이죠.
네. 그때 뭐 아버님이 그 목선도 만드셨는데 그 배 만들 때 그 목선도
네, 가끔 이제 필요한 물건은 거기서 해가지고 오겠죠.
아, 여긴 여기서 나무 해가지고 와서
네. 네네.
근데 이렇게 중요한 산이면 한번 올라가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저기 그래서 이장님, <laughs> 괘방산이 왜 괘방산인지 그 이름이 왜 붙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그 괘방산 이름이 왜 붙었는지, 예, 선생님, 괘방산 이름 왜 붙었을까요?
네, 개방산 올라가야 돼.
예나 지금이나 중요했던 시험. 특히 강릉에는 과거 급제를 위해 꼭 오르는 산이 하나 있었죠. 나는 오늘 새벽에 올라갈 것이네. 어, 자네도? 나도 올라가서 기도를 드리려고 하네. 수능을 보는 자식을 위해 부모가 기도를 하듯이 과거에는 시험을 앞둔 서생들이 새벽마다 산에 올라 불을 밝히고 기도를 했지요. 그렇게 하면 과거 급제가 빨라진다는 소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내가 급제에 성공을 했어. 계속해서 낙방을 하던 서생이 자신이 급제를 했다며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다녔죠. 하지만 얼마 되지 않아 이 급제는 무슨, 이번에도 낙방을 했다면서. 어? 이거 어떻게 알았지? 계속된 낙방에 결국 거짓말을 했던 서생. 하지만 금방 들통날 수밖에 없었지요. 바로 그 지역 서생들이 급제를 하면 그 급제자의 이름을 쓴 방을 산에 붙여서 알렸기 때문입니다. 그 산의 형세 또한 참으로 신기했습니다. 바로 방을 쫙 펼쳐놓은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산을 괘방산이라고 불렀고 또 그 산에 과거 급제자의 이름을 쓴 방을 걸어두었다고 해서 괘방산이라고 부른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괘방산은 강릉에서 이제 그 동남쪽 앞에 있는 그 산줄기인데, 그 산줄기를 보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방을 걸, 펼쳐놓는 그런 방처럼 생겨가지고 그것이 강릉 지역의 선비들이 과거에 급제만을 할 수 있는 하나의 그 풍수적인 요인이 됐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거기에 가서 공부를 하면은 과학업체가 빠르기 때문에 강릉 시민들한테는 그것이 하나의 그 신성지 되는 그러한 공간이었죠.
강릉 지역 선비들에겐 등불 같은 존재였던 괘방산.
천구백십일 년 작성된 조선지지 자료에도 괘방산이 기록돼 있는데요. 특이한 것은 괘방산에 있는 고려시대 흔적까지도 기록돼 있다는 것입니다.